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제오십사 대 대표회장에 이종선 목사가 공식 취임했습니다. 한기부는 천구백육십구 년 설립돼 교단과 교파를 넘어 한국교회 부흥운동에 앞장서 왔는데요. 이 목사는 대표회장 임기에 앞서 한국교회 부흥과 성도들의 신앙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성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기부는 지난달 초 정기총회를 열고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서울 부흥전도단장 이종선 목사를 대표회장으로 선출하고 신구 임원을 교체했습니다. 취임 회장 이종선 목사는 한국교회의 영적 위기 속 침체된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 회복을 위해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느 때보다 성령의 불, 복음의 불, 부흥의 불이 붙은 부흥사가 필요한 때입니다. 저는 오십사 대 대표회장으로서 오십삼 년 동안 꺼지지 않고 타올랐던 한기부의 성령의 불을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르게 하도록 힘쓰겠습니다.
한국교회 개혁과 부흥에 초점을 둔 다양한 활동들을 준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기쁨의 교회 치유성회가 지난 이일부터 오일까지 십삼 주년 기념성회로 열렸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시간이었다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주님을 주
기쁨의 교회가 주최하는 제이십오 차 다니엘 비전 캠프가 열렸습니다. 이번 캠프는 말씀과 찬양, 안수기도와 사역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캠프 기간 동안 다니엘처럼 주님을 향한 자신의 뜻을 정하고 결단했습니다. 주강사로
전도 나는 이십사 사무엘 캠프에 참석한 사무엘로서.
예수님처럼 살아자! 우리는 이 시대의 사무엘, 몸은 건강하게, 영은 강하게, 생각은 지혜롭게, 마음은 착하게, 말과 행동은 아름답게, 매일매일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과 찬양, 기도와 전도로 살자! 아멘!
그리스도의 군대 세계선교회가 용인 성심교회에서 제오 차 국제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강사로 나선 이종선 목사는 참가자 모두가 치유와 회복의 능력을 받길 바란다며 복음의 진리와 성령의 역사하심이 임하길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
나는 아버지가 보내서 왔다. 나의 삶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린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원하십니다.
방글라데시 청소년들을 위한 다니엘 캠프가 라젠드로풀의 비비씨에프 플레이어 가든에서 열렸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사무엘 캠프와 영어 캠프 등도 다카 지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캠프의 주강사인 기쁨의 교회 이종선 목사는 방글라데시 청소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품도록 격려했습니다.
교회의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을 위한 영적 치유 사역이 한국을 넘어 필리핀, 몽골, 인도 등 다섯 개 나라에서 청소년 캠프를 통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치유의 현장을 필리핀에서 윤여일 특파원이 전합니다.
영적 치유를 위한 학생들의 기도가 뜨겁습니다. 필리핀에서 사 회째 열린 다니엘 유스 캠프는 악한 영을 쫓아내고 치유하신 예수님의 치유의 사역을 강조하며 교회의 미래인 청소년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삼 박 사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다니엘 유스 캠프는 장학 캠프로 한국의 기쁨의 교회가 주관하여 현지 청소년들을 위해 매년 무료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어, 하나님의 나라 미래를 위해서 한국에 있는 학생 청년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다니엘 비전학교입니다. 그 다니엘 비전학교 육 차 캠프가 끝났을 때 하나님 해외에서도 다니엘 비전학교를 세우고 학생 청년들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 년 전에 이 필리핀에서 학생 청년들을 가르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계 연안의 모든 청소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필리핀에서 다니엘 비전학교 캠프를 하게 하셨듯이 하나님 몽골에서도 케냐에서도 인디아에서도 캄보디아에서도 다니엘 캠프를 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세계 연안으로 다니엘 캠프는 확장되어 나갈 것입니다.
한국교회와 선교사를 통해 전해지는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필리핀 청소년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자녀로 자라나길 기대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